안녕하십니까, 차선장입니다. 선장인데 산골에 와서 캠핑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돈은 안 됩니다. <laughs> 이 차는 쏠라티 캠핑카고요. 카운티 캠핑카. 카운티 캠핑카를 가장 쉽게 조금 만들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카운티 캠핑카 하나를 홀라당 뜯었습니다. 이쪽 보이시면 조금 세월은 흔적은 있습니다. 이쪽은 에프알피를 해서 캐러반 문짝을 달 예정입니다. 이쪽 창문과 이쪽 창문은 카운티 차량의 가장 단점이, 아니 버스형 캠핑카의 가장 단점이 창들이 있어서 단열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유리창 두 부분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고 떼내고 저희들이 에프알피를 만들고 있습니다. 에프알피를 떠서 어, 캠핑카 창문, 즉 뭐 앞으로 여는 창문이나 암막과 모기장이 되는 그런 창문을 엮고 양옆으로 단열을 하면 캠핑카 모양도 더 날 것이고 단열도 더 될 거라 예상을 해서 저희들이 창문을 빼내고 할 수 있게끔 에프알피를 뜨고 있습니다. 홀라당 뜯었습니다. 단열도 많이 했습니다. 천정의 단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십 밀리미터짜리를 붙였습니다. 이게 그냥 붙이면 떨어집니다. 여기 하나 떨어졌네요. 천정에는 다 소리가 안 나게끔 부틸매트를 붙였습니다. 하나 떨어졌는데 저희들이 작업을 하면서 실리콘을 조금 쏘아서 안 떨어지게끔 만들 겁니다. 그리고 다시 천정에 어떤 형태로, 어, 루바를 대든 합판에 내자를 감든 어떤 형태로 모양을 줄 때에 다시 빈 공간이 생기면 조금 조금씩 단열을 더 할 겁니다. 벽체 같은 경우에도 안에 삼십 밀리미터 공기층이 있는 반사 단열재를 붙인 상태에서 아이소핑크를 다시 넣었습니다. 그래 구멍구멍에는 에코매트를 다시 넣을 겁니다. 뒤쪽입니다. 차량 상태가 이게 십 년형인데 세월이 좀 있다 보니 좀 험합니다. 바퀴 쪽도 많이 좀 손상이 가서 바퀴 쪽에 카바를 아예 떼내고, 아마 현대자동차 부품 가게에 가면 이렇게 금액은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갈 예정입니다. 이 부분 자체가, 이 부분 자체가 문짝용으로 저희들이 구매를 해 놓은 에프알피입니다. 요게 아마 지금 현재 인터넷상으로 뭐 십삼만 원, 십오만 원씩에 팝니다. 이게 문짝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다시 캠핑카 전용 모기장이 있고 있는 제품들을 뭐 독일산도 있고 중국산도 있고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만, 이 문짝을 붙이면 아마 캠핑카 문짝이 조금 더, 더 캠핑카다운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 부분은, 이쪽 부분은 좌석과 화장실이 설치될 계획입니다. 화장실도 저희들 계획상으로는 조금 화장실 만드시는 분들이 좀 수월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게끔 기존 데이터들, 기존에 저희들 그 카운티 캠핑카를 많이 만들었던 데이터들을 조합을 해서, 조합을 해서 좀 쉽게 금액이 비용이 저렴하게끔, 차량 자체를 카운티 캠핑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비용을 저렴하게 들면서 장난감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게 안에 공간은 가격 대비 널널하기 때문에 카운티 캠핑카를 많이들 선호를 하십니다. 또 뭐 거래도 카운티 캠핑카가 가장 많이 되고 있고요. 차량 가격 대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철거하다 말았는데 저희들이 천정 엠보싱을 주문해 놨는데 엠보싱이 아직 오지를 않았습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엠보싱을 다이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 제품을 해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행이 늦습니다. 솔라티 캠핑카, 르노마스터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만든다고 짬짬이 이 차량을 조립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좀 그렇게 빨리빨리 진도는 안 나가네요. 가벼운 금액으로 카운티 캠핑카를 만들 수 있게끔 연구 중입니다. 월드모빌 캠핑카 차 선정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